매너포인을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추가적인 기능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자동정지 기능입니다. 매너포인의 청소 동작 중 배변 벨트가 움직일 때 반려견이 벨트 위로 올라가면 반려견의 안전을 위하여 배변 벨트의 동작이 일시적으로 정지하게 됩니다. 반려견이 내려가면 다시 정상 작동하게 되는 안전 기능입니다. 매너포인 작동 중에 반려견이 올라가더라도 반려견이 다치거나 놀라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반려견이 올라가는 등 무게가 감지되어 일시정지가 지속되면 3분 후 자동으로 일시정지 기능이 해제됩니다. 두 번째, 일시정지 기능입니다. 제품이 청소 동작 중에 또는 수동 청소 중에 일시정지를 하고자 하실 때는 청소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일시정지하고 다시 한 번 더 짧게 누르시면 나머지 청소 동작을 합니다. 이때 일시정지 버튼을 누른 후 3분이 경과하면 일시정지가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세 번째, 청소 버튼에 대한 설명입니다. 청소 버튼을 짧게 누르면 청소를 시작합니다. 수동 청소 기능으로 고객님께서 본체나 배변 벨트 위를 인위적으로 닦아주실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청소 동작 중에 무게가 감지되더라도 벨트가 정지되지 않아 마음 놓고 물티슈나 걸레로 닦아주실 수 있습니다. 더 깨끗하게 하고 싶은 경우에는 방금 하신 청소 기능을 여러 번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자동 청소 기능입니다. 자동 청소 기능이 프로그램 되어 있어 1시간에 한 번 자동으로 청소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동 청소 중에 음악은 재생되지 않습니다. 자동 청소 중에 일시정지는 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고급 기능으로 힐링 음악 기능이 있습니다. 뮤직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누르면 삐 소리와 함께 힐링 음악이 무한 반복됩니다. 힐링 음악 기능은 고객님의 외출이나 장시간 반려견이 혼자 집에 있을 때 정서적으로 안정을 주기 위한 기능입니다. 힐링 음악이 재생되는 중에 뮤직 버튼을 짧게 눌러주면 다음 곡이 재생됩니다. 힐링 음악을 정지하고자 하면 뮤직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시면 정지합니다. 힐링 음악 플레이 중에 청소 동작은 정상 작동합니다. 힐링 음악은 반려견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정에 편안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어 언제든 틀어놓고 들으시면 정서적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패드 없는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 반려견 배변 자동 처리기 매너포인 사용 설명이었습니다.